자, 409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3차 함수 y는 fx의 도함수와 2차 함수 y는 gx의 도함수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. 이때 hx는 fx에서 gx를 뺀 놈이라고 하고 f0와 g0가 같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래요. 자, 그럼 보세요. 결국 이 hx라는 건 fx라는 3차에서 gx라는 2차를 뺀 거죠. 그럼 결국 hx도 3차 함수입니다. 그쵸? 자, 이때 얘를 미분을 하면 h'x가 f'x g'x 얘가 나와주는 거예요. 되죠? 자, 그럼 그래프를 살펴봤더니 y는 f'x와 y는 g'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 두 점의 x좌표가 각각 마이너스 1과 2입니다. 맞아요? 자, 그럼 여기서 우린 뭘 알 수 있냐면 f'x와 g'x가 같다고 했을 때, 즉 f'x g'x는 0, 얘라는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x는 마이너스 1과 x는 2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쓸 수 있냐면 얘가, 즉 h'x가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가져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때 최고차항 계수는 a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될까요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보세요. 지금 h'x라는 게 f'x에서 g'x를 빼는 거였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1과 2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y는 g'x라는 요놈 그래프가 y는 f'x라는 요놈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어요. 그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g'x가 f'x보다 크다고 하고 있는 겁니다. 근데 나는 f'x에서 g'x를 뺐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작은 값에서 큰 값을 뺀 거기 때문에 이때는 마이너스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됐나요? 여기까지? 자, 그 다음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 y는 f'x가 y는 g'x보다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때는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뺀 거죠. 그래서 얘는 플러스가 됩니다. 여기서는 g'x보다 f'x가 더 크니까요. 되죠? 그 다음 마찬가지 2보다 클 때는요. 얘가 얘보다 더 아래쪽에 있죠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가 됩니다. 즉 g'x가 f'x보다 다시 커져요. 됩니까? 여기까지? 맞아요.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였다가 얘가 플러스가 되니까 x는 마이너스 1에서 y는 hx라는 놈이 극소를 갖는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고요. 여기서는요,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기 때문에 결국 y는 hx라는 놈이 x는 2에서 극대를 가져 라는 걸 알 수 있죠. 맞습니까? 자, 그럼 기역, 니은, 디귿 한번 살펴봅시다. 일단 기역부터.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구간에서 hx는 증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결국 이 구간 안에서 h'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아까 뭐라고 했어요? 플러스라고 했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겁니다. 됩니까? 그 다음 니은 봅시다. 함수 hx는 x는 2에서 극대값을 가져 라고 했는데 아까 찾아봤죠? X는 2에서 극대값을 가져. 따라서 니은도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 디귿. 방정식 hx는 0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라고 했는데 얘는 그래프 개형을 한번 살펴봅시다. 여기가 y축, 여기가 x축이라고 했을 때 아까 x는 마이너스 1과 x는 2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했죠. 근데 주어진 조건에 뭐가 있었냐면 f0와 g0가 같대요. 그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여기에서 h0라는 게 f0에서 g0를 뺀 거잖아요. 근데 둘이 같다면서요. 그럼 빼면 0이 나오겠죠. 따라서 y는 hx 같은 경우에는 0,0을 지나야 합니다. 맞아요. 근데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면서요. 그럼 그 극소값은 0보다는 작아야겠죠. 한 이쯤 잡겠습니다. 반대로 x는 2에서는 극대를 갖는다 했으니까 그 극대값은 0보다 커야 돼요. 한 이쯤 잡겠습니다. 그럼 그래프 개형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. 0,0 지나면서 이렇게.
됐을까요? 얘가 y는 hx. 되죠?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x축과 하나, 둘, 세 점에서 만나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따라서 디귿도 맞습니다. 그럼 답은 몇 번이에요? 5번이겠죠. 됐죠?